그러면 오늘은 십사 장 마지막 부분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clears throat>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왜 부르짖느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라. 너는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너의 팔을 내밀어 바다가 갈라지게 하여라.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으며 지나갈 수 있을 것이다. <coughs> 내가 이집트 사람의 마음을 <coughs> 고집스럽게 하겠다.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병거와 기병들을 전멸시켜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기병들을 물리치고서 나의 영광을 드러낼 때에 이집트 사람은 비로소 내가 아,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진 앞을 인도하는 하나님의 천사가 진 뒤로 옮겨가자 진 앞에 있던 어, 구름 기둥도 진 뒤로 옮겨가서 이집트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를 가로막고 섰다. 그 구름이 이집트 사람들이 있는 쪽은 어둡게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쪽은 환하게 밝혀주었으므로 밤새도록 양쪽이 서로 가까이 갈 수 없었다. 모세가 바다 위로 팔을 내밀었다. 주님께서 밤새도록 강한 동풍으로 바닷물을 뒤로 밀어내시니 바다가 말라서 바닥이 드러났다. 바닷물이 갈라지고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으며 지나갔다. 물이 좌우에서 그들을 가리는 벽이 되었다. 뒤이어 이집트 사람들이 쫓아왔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기병이 모두 이스라엘 백성의 뒤를 쫓아 바다 한가운데로 들어왔다. 새벽녘이 되어 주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에서 이집트 진을 내려다보시고 이집트 진을 혼란 속에 빠뜨려, 빠뜨리셨다. 주님께서 병거의 바퀴를 벗기셔서 전진하기 어렵게 만드시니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쫓지 말고 되돌아가자. 그들의 주가 그들이 편에, 에, 그들 편이 되어 우리 이집트 사람과 싸운다 하고 외쳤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바다 위로 너의 팔을 내밀어라. 그러면 바닷물이 이집트 사람과 그 병거와 기병 쪽으로 다시 흐를 것이다. 모세가 바다 위로 팔을 내미니 새벽녘에 바닷물이 본, 본래의 상태로 되돌아왔다. 이집트 사람들이 되돌아오는 물결에서 벗어나려고 하였으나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을 바다 한가운데 빠뜨리셨다. 이렇게 물이 다시 돌아와서 병거와 기병을 뒤덮어 뒤엎어버렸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뒤를 따라 바다로 들어간 바로의 모든 군대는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으며 지나가는데 바닷물이 좌우에서 그들이 가리는 벽이 되어 주었던 것이다. 바로 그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들의 손아귀에서 구원하셨고 이스라엘은 바닷가에 널려 있는 이집트 사람들의 죽음을 보게 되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를 치신 주님의 크신 권능을 보고 주님을 두려워하고 주님과 주님의 종 모세를 믿었다. 아멘. 한국 원산 찍고 있어? 어? 그게? 오. 그래서 뭐 한국에서 만든 게 더 맛있겠지. 음. 자, 오늘은, 오늘은 여기 이제, 에, 드디어 이제, 어, 홍해를 건너는 장면이 나오죠. 그렇죠? 에. 네, 이제 홍해를 건너는 장면도, 어, 그냥, 그냥 건너지를 않네요. 그렇죠? 인생은, 어, 참, 아, 그렇게 쉽게, 에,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앞부분에 보면 이제, 음, 아, 백성들이 이제 에, 에, 뭐 그냥 또 난리를 칩니다. 아, 모세를 원망하면서 왜 우리를 갖다가 또 여기까지 나와서 여기서 개죽음, 어? 어? 하게 만드느냐, 아, 당, 개죽음을 당하게 만드느냐 하고 이제 아주 그냥 난리를 칩니다. 이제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모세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이집트 사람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제 그, 어, 선포를 합니다. 자, 이 기간들 중에 이 기간, 이 기간들 속에서 지금, 어, 모세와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한 가지는, 어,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이것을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그거, 어, 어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백성들은 뭐 그런 게 없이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얘기만 듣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그 열 가지 재앙을 다 이렇게, 에, 프로세스를, 어, 이제 거쳐갔잖아요. 에, 거쳐가는 동안에 모세와 그 백성들 사이에서 차이점은 모세는 점점 점점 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로 들어가고, 그런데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은, 어, 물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로 가기 때문에 지금 이만큼 따라와서 지금 어디에요? 어, 모든 짐을 시-, 어, 어, 싣고, 어, 떠난 것이죠. 그렇죠? 어, 떠난 것. 그렇지만, 그렇지만, 아, 그들은 지금 모세가 저 뒤에서 쫓아오는 그 에-, 이집트, 어, 군대를 보고 어떻게 해요? 어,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어떻게 지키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어, 모-, 모세는 가진 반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은 그 믿음에까지 이제 그 레벨까지는 다다르지 못하는 이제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 이제 물론 어, 모세보다 아, 모세가 가지는 하나님하고의 그 만남이 좀 더 인텐시브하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 그 어, 같은 환, 그 환경들을 이제 같이 에, 이렇게 경험해 가는 가운데 한 사람은 어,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가 하면 한 사람 그 나머지 사람들은 거기까지 가지를 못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여기에 이 백성들은 계속해서 <clears throat> 이제 일이 생길 때마다 이제 모세에게 이렇게 컴플레인하는 그러한 일들이 앞으로도 또 계속 지속이 돼요. 어. 그러면서 이 모세가 점점 점점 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서 이렇게 더, 이렇게 더 단단하게 서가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어, 어, 홍해를 이제 홍해 그 해변가에서 지금 저 뒤에서 밀려오는 그 어, 이집트 군대를 보고 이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당신들을 구해 주실 것이고 저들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모세. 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왜 부르짖느냐? 십오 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라 이렇게 됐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여기서 어, 모세가 응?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서 그대로 끝이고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떤, 어떤 겁니까? 모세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죠. 근데 이 부르짖은 것은 어? 모세가 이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는데 이 부르짖은, 부르짖은 것은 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어? 원망과 어떻게 해요? 지금 불안 속에서 이제 불평을 하는 어? 그러한 부르짖음이었다면 어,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구하는 그러한 이제 부르짖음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됐었을 때 하나님께서 어, 명해서 앞으로 나가게 해라. 그리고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너의 팔을 내밀어라. 그렇게 에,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바다가 갈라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그리고 마른, 어? 마른 땅을 밟고 가게, 가게 될 것이다. 자, 이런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사실 이, 이 지금 얘기가 아, 바다를 가른다는 게 세상에 지금까지 에, 있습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뭐냐면은 바다가 갈라진 적이 있습니까? 전무, 후무한 이야기죠. 어. 자, 이것을 모세가 들었을 때에 지금 아, 이거, 이것을 순종해서 어떻게 해요? 어? 아, 지팡이를 든 손을 어? 앞으로 쭉 뻗어내는 어? 그러한 행동을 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지금 누가 이 모세가 온 것입니다. 이 모세가 과연 어? 어떤 마음으로 이것을 했을까요? 사실 모든 게 확신에 차서 이것을 할 수 있었을까요?
어쩌면 저는 어, 여기서 이 모세는 이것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에 대한 어떤 그것에 대해서보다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했다. 저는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된다 안 된다 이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지, 지, 지난 어, 쭉 오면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대로 모세는 어, 해왔거든요. 해왔었을 때에 그때 그때마다 새로운 그 경험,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이 이렇게 벌어졌죠. 일이 막 벌어졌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번에도, 이번에도 모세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그것을 하는 거죠. 근데 자기 마음속에서는 이게 될까 안 될까라고 하는 생각이 어떻게 해요? 왜 안 들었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게 될 거야 하고 확신을 가지고 할 수도 있었겠지만, 아, 그것보다는 어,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그 명령의 명령이 더 중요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었을 때에 실제로 어떻게 해요? 그 일이 벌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행하, 행하라고 했던 그 말씀하셨던 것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면서 이 모세는 모세대로 감격인 것이죠. 어, 감격인 거죠. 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셨던 이 모든 것들, 이것들을 다시 한번 컨펌을 하게 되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이 모세는 더 분명하게 그림을 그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홍해에서의 일어나는 사건, 이 사건이 결국은 앞으로 사십 년 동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게 되는 아주 중요한 그 믿음의 어떤 그 가장 그 어 뭐랄까 핵심, 음? 핵심 그, 에, 그 뭐랄까 닻이, 에, 파운데이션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 해보게 됩니다. 음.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에, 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하시면서도 또 뭐라고 얘기했으면 이집트 사람들을 고집스럽게 만들어서 끝까지 너희들을 쫓아오게 만들 것이다 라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어. 그리고 나서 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진 앞을 인도하는 하나님의 천사가 진 뒤로 옮겨가자 진 앞에 있던 구름 기둥도 진 뒤로 옮겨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또 이렇게 에, 에, 팁을 흘리시냐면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해요? 어, 하나님이 이것을 하신다라고 하는 어떤 그, 어, 사인을 누구한테? 모세한테 보내는 것이죠. 어, 아직 뭐냐면 이거, 이거를, 어? 어, 팔을 안 내밀었어요. 그렇죠? 팔을 안 내, 지팡이 든 손을 갖다가 아, 팔을 안 내밀었단 말이다. 바다 위로 이렇게 해서 팔을 안 내밀었단 말이다. 말입니다. 그런데 이, 어, 이 이스라엘을 끌고 가던 그 구름 기둥이 갑자기 쫙 해가지고 뒤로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아, 돌아가 가지고서 그 이스라엘을 뒤쫓아오던 그 어, 이집트 군대와 그 다음에 이스라엘 그 진영 사이를 딱 가로막고서 그 다음에 더 이상 이 여기로 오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쪽에는 밝은 빛이 비치는데 그쪽은 껌껌하게 어둡게 해서 그들이 더 이상 진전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은 결국은 뭐냐면 모세로 하여금 팔을 뻗어서 어떻게 해요? 어? 명령대로 어, 이렇게 바다를 향해서 팔을 뻗도록 만들어 주는 하나의 또 좋은 어, 그 사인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모세에게 어떤 것, 이러한 명령들을 하게 하실 때에 모세가 그것을 해나갈 수 있는 어떤 그 저기 제반 조치들을 취해 주시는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조건의 무턱된 어떤 믿음을 강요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또 그러한 아, 우리의 연약함들을 아시기 때문에 에, 거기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해나가시는 어떤 그러한 참, 예, 여기서도 보면 그 어, 모세가 마음에 그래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자라고 하는 그 어떤 선, 그 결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움을 주고 계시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더니만 글쎄 바다가 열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동, 바람이 센 바람이 불어서 어떻게 땅을 그 젖은 땅을 어떻게 해요? 어, 마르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선 그렇게 에, 그 땅이 마, 말라 가지고 이제 에, 있을 때에 이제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이제 거기를 이제 지나가게 되죠. 어, 그렇게 지나게, 에, 지나게 되고 나서 어, 나서 어떻게 이제 뭐냐면 그 어, 다시 에, 이 이스 어, 어, 되고 나니까 이제 누구예요? 음, 이집트 군대가 또 이제 쫓아 들어오게 되죠. 어, 이렇게 쫓아 들어왔는데 결국은 이제 뭐예요? 하나님께서 팔을 들으라고 하시고 팔을 들자 다시 이 바닷물이 아, 다시 원자리로 들어가면서 그들은 완전히 수장을 당하게 되죠. 자, 이러한 아, 상황들을 여기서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의 군대는 이제 하나도 살아나지 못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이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으며 지나갔는데 바닷물이 좌우에서 그들을 가리는 벽이 되어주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집트 군대는 모두 다 죽어서 이렇게 바닷가에 널려 있는 이집트 사람들의 죽음을 보게 됐다 이렇게 됩니다. 사실은 이렇게 됨으로써 이 아, 바로 왕의 이 군, 어, 뭐랄까요? 어, 바로 왕은 이제 망하게 되는 거죠. 어. 첫째로 무엇이 에, 에, 이제 타격을 받은 겁니까? 노동시장이 타격을 받게 되잖아요. 타, 아, 타격을 받게 된 거죠. 두 번째로는 아, 자기가 아, 이 제국을 끌어가는데 가장 그 중요한 힘인 군대, 이 에, 군, 어, 군대가 아주 그냥 어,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여기 앞부분에 보면은 이 말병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특수부대 말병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각 지역에, 각 지역에 있는 그 어, 부대의 그 또 마차, 병거를 또 차출해 가지고서 쫓아오게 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 작은 수가 아니었던 것이죠. 이게 이집트의 이 그 군사력을 지키는 사람, 그러한 병력인데 이 병력이 그냥 몰살을 당하고 말았으니, 예, 그것이 얼마나 이집트에게 큰 타격을 주었을까, 아, 이것을 생각을 해보면 이것이 그렇게 바로 왕이 자기의 고집을 부리고 어, 이집트, 이스라엘 사람들을 내 에, 보내지 아니한, 아, 그리고 지난 사백 년 동안 아, 그, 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노예로 부려먹었던, 어, 물론 전, 전 사백 년은 아니지만 아, 노예로 부려먹었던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그, 어, 어, 뭐랄까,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오늘 저는 여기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여기를 지나가는 과정에 대해서는 여기서 뭐야 이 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깜짝 놀랬다, 뭐 어? 어? 정말 이게 어? 뒤집어졌다, 어? 하, 정말 뭐라 그럴까요? 그런 내용이 여기는 아주 하나도 없어요. 어? 그렇죠? 여기 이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내용은 없어요. 어, 그러나 이제 모세가 지금 어, 어떻게 지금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 움직였는지 예, 그것에 대한 얘기는 있는데, 여기에 내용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어, 어떠한 반응을 보였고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얘기가 없는 것을 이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대미문의 이 사건, 이 사건을 그들의 인생에 어떻게 부딪혔는지 이것이 참 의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떠한 사건을 두고 어떠한 사건을 두고 그게 아무리 아무리 뭐냐면 커다란 사건이라 할지라도 그 사건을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이렇게 살피는 그러한 어, 프로세스가 없이 그냥 지나쳐 버리면 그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고 말아요. 어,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고 말입니다. 여기 뭐 살짝 이렇게 보게 되면, 예? 여기 이십이 절서부터 어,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어, 목이 말라가지고 어, 물을 찾지 못해서 그러니까 당장 또 뭐냐면 어, 아, 뭐 물 때문에 우리를 갖다가 왜 죽게 하려고 그러냐고 또 난리를 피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어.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까지 하나님이 자기들을 통해서 아, 자기들에게 아, 어떻게 이집트에 있으면서 이스, 어, 바로 왕과 아, 이스라엘 아, 저, 이, 이집트 사람들 그리고 자기들을 어떻게 에, 지금 이렇게 다르, 다르게 에, 이렇게 다뤄가셨는지 어떠한 아, 역사를 일으키셨는지 이것에 대해서 이들은 그렇게 크게 에, 하나님을 많이 이렇게 배운 것 같지가 않습니다. 심지어는 이 홍해가 갈라지는, 그래서 정말 어? 아, 뭐 어? 거짓말 같은 이야기가 지금 이렇게 일어나는 상황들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누리기만 했지 이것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그 어, 어, 다리를 건너지 못했다. 이것을 어, 보게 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어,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있고 그 다음에 참 여러 가지 특혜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좋아할 뿐이지, 그리고 그것이 없을 때는 컴플레인을 하고 어, 그렇게 하지, 그것을 공급해 주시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 주시는 그러한 아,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를 어, 이렇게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데 있어서는 참 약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을 때는 헤헤거리다가 조금만 힘들어지면은 당장에 에, 뭐냐면은 어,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얘기해버리는 경우가 그렇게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 어려울 때에 하나님 앞에 더 깊이 엎드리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들, 어, 이것이 그렇게 사실은 쉽지 않다는 거죠. 어, 그냥 어? 문제들을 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팔방사방으로 뛰고 그 다음에 하면서 막 어? 저기 막 배우자와 아이들하고 이런 데서 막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어? 아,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는 자리에서 이렇게 서갈 수 있는 그 그림들, 이런 그림들이 우리에게 더 차곡차곡 쌓여질 수 있도록 아, 우리 에, 그것을 아, 기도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은혜를 쉽게 잊어버려요, 우리가요. 어, 조금만 이제 편해져 보세요. 조금만 이제 저거 되면 어느새 하나님은 기억에도 없어. 어, 그냥, 어, 그냥 나 좋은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어려움이 닥치면 했지, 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냐 그러고서 이제 또, 어? 어? 널브러지는, 어? 우리 참, 에, 참 그런 인생들이 우리, 우리가 아니겠어요. 어. 근데 모세의 한 가지 이 좋은 이런 모습들은 어떤 거냐면 한 걸음 한 걸음 그 step by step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런 것들이 모세 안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서서 지금 어, 이렇게 에, 지금 홍해 사건 앞에서 그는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에 이, 이 종지부를 딱 찍습니다. 마크를 딱, 핀셋을 딱 꽂아 놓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 저기 컴퓨터에서 하면 지워지지 말라고 이렇게, 이렇게 압정 꽂아 놓는 것처럼 그렇게 딱 좀, 그것은 모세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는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일어날 그 사십 년 동안의 그 광야 생활 속에서 아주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 그것이 에, 이게 뭐야, 참 우리가 아, 도전이 되고 우리가 계속해서 어, 뭐냐면 찾아가야 될 그런 신앙의 어떤 태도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를 참 기뻐하실 것 같아요. 아, 불평이 나오죠. 아, 이제 불평이 나오고, 아, 그래서 참 우리가 아, 아, 연약하죠. 아, 그렇지만 아, 에, 에, 조명 사모님도 이렇게 에, 에, 지난 한 수년 동안을 이렇게 에, 살펴보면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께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로 또 나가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엎드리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하는 거죠. 어, 어, 그런데 우리 이스라엘 백성은 이게 그렇지를 못해요. 어, 누구한테 불평을 댔다 하느냐면 이제 모세한테 막 드립다 예, 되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가기보다도 지금 모세를 가지고 들들들 볶고 있거든요. 어, 모세에게. 예. 차라리 하나님 앞에 하면 어, 그게 더 낫지. 예. 근데 모세를 달달달달 볶고 있단 말이죠.
네, 우리 에, 우리들 앞에 놓여 있는 문제들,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들 앞에 놓여 있는 상황들, 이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향내를 맡을 수 있는 그러한 아, 기회가 생길 때마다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것이 우리 안에 차곡차곡 쌓여져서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실 때 그 명하신 것에 우리가 순종할 줄 아는 그러한 아, 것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모세가 아, 이게 꽉 열릴 거야 이런 어떤 것보다도 이게 열릴까 안 열릴까 이러한 마음이 있지 않았겠나. 그렇지만 하나님이 명하셨으니까 하자. 그런데 지금 뭐예요? 구름 기둥이 쫙 뒤로 가는 거예요. 와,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거로구나. 그러고선 쫙 손으로 어? 팔을 내밀었는데 쫙 갈라졌을 때에 그 모세가 보는 그 감격은 뭐예요? 그 광경이, 에, 광경에 대해서도 감격하지만 그것을 이룩하시는 하나님의 크심이 어떤 것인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백성들은 그 광경에만 어떻게 해요? 어, 감격하는 것이죠. <laughs> 이게 이제 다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예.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홍해에 갈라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는, 구출하시는 이 놀라운 사건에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스펙타클한 이 사건을 두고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 자체가 놀랍고 어? 뭐냐면은 신날 수 있었지만 모세는 이것을 행하신 하나님이 너무나도 감격, 하나님에 대한 감격이 컸을 것이라 이렇게 아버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그 다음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계속해서 그 척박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토대가 여기에서 마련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현상 속에서 좌지우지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또 사십 년 동안 지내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리저리 쓰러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그 모든 우리의 삶의 앞에 놓여 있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을 볼 줄 아는 영적인 눈이 아버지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그 현장의 문제로 아버지 우리가 up and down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 현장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아버지 우리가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또 내일을 또 하루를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